오늘 여러분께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하나 해드리려고 합니다. 지난주에 제게 한 통의 전화가 왔습니다. 육십팔 세 되시는 한 어머니의 간절한 목소리였어요. 선생님, 저는 정말 정직하게 살아왔는데 왜 이렇게 떨리는지 모르겠어요. 현금 오천만 원을 은행에 넣으려고 문 앞까지 갔다가 그냥 돌아왔어요. 혹시 세무서에서 연락이 올까 봐서요. 여러분, 이런 경험 있으셨나요? 평생 정직하게 모은 돈인데 은행에 넣는 것조차 두려워하는 마음 말이에요. 이 어머니는 삼십 년 동안 작은 식당을 운영하셨습니다. 매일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서 밤늦게까지 손님을 받으며 정말 열심히 사셨어요. 그렇게 한 푼 두 푼 모은 소중한 돈이었는데 왜 당당하게 은행에 넣지 못하고 계실까요? 바로 이것 때문입니다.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현금 거래에 대한 무서운 오해들이 퍼져 있기 때문이에요. 현금으로 돈을 많이 넣으면 세무서에서 바로 연락이 온다. 현금 거래 보고서가 작성되면 조사받는다. 이런 말들 때문에 정작 정직한 분들이 더 고생하고 계시는 겁니다. 하지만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세무서 연락이 와도 당당하게 설명하고 아무 문제 없이 해결하는 방법을 정확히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여러분이 평생 정직하게 모은 돈을 떳떳하게 관리하는 방법을 배우실 수 있어요. 실제로 저희가 도움을 드린 많은 어르신들이 이제야 마음이 편하다. 정보는 정말 나를 지키는 방패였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럼 지금부터 그 아픈 현실과 정확한 해결책을 하나씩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제가 직접 만난 두 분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부산에 사시는 이순희 할머니 이야기입니다. 올해 칠십이 세이신 이순희 할머니는 사십 년 동안 시장에서 반찬 가게를 하셨어요. 매일 새벽 시장에 나가서 신선한 재료를 사오고 손수 반찬을 만들어서 파시는 분이셨죠. 할머니는 평생 현금으로만 장사를 하셨습니다. 카드? 그런 건 잘 모르셨어요. 그냥 현금을 받아서 집에 모아두고 가끔씩 은행에 조금씩 넣고 그러며 사셨죠. 그런데 작년에 큰 문제가 생겼습니다. 반찬 가게를 정리하면서 집에 모아둔 현금이 이천만 원 정도 나온 거예요. 할머니는 이 돈을 은행에 넣고 싶었는데 주변 사람들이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 할머니, 그 돈 한 번에 넣으면 안 돼요. 세무서에서 연락 와요. 천만 원씩 나눠서 넣으세요. 할머니는 무섭더래요. 평생 정직하게 번 돈인데 왜 숨어서 넣어야 하는지 이해가 안 되지만 그래도 무서우니까 말씀대로 하려고 했대요. 그런데 은행에 가서 천만 원을 넣는데 은행 직원이 어르신, 이 돈이 어디서 나온 돈인지 여쭤봐도 될까요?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할머니는 그 순간 정말 당황하셨다고 해요.
내가 뭔가 잘못한 건가? 나쁜 사람 취급받는 기분이었어요. 그래서 할머니가 제게 연락을 주신 거예요. 선생님, 저는 정말 정직하게 살았는데 왜 이렇게 기분이 나쁠까요? 저는 할머니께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할머니, 잘못하신 게 전혀 없어요. 오히려 쪼개서 넣으려고 하시는 게 더 의심받을 수 있어요. 당당하게 한 번에 넣으시고 물어보면 정직하게 대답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할머니께 반찬가게 폐업신고서, 세금 신고 내역, 그동안의 은행 거래 내역을 준비해서 가져가시라고 했어요. 할머니가 다시 은행에 가셨을 때 은행 직원이 물어보니까 이렇게 대답하셨대요. 사십 년 동안 반찬 가게 했어요. 여기 폐업신고서도 있고 세금도 다 냈어요. 집에 모아둔 돈이에요. 그랬더니 은행 직원이 아, 그러시구나. 수고 많으셨습니다. 라고 하면서 바로 처리해 주더래요. 할머니는 그 뒤에 제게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선생님, 정보는 정말 나를 지키는 방패였어요. 숨기려고 하니까 더 무서웠는데 떳떳하게 말하니까 오히려 편하더라고요. 두 번째는 대구에 사시는 최영수 할아버지 이야기입니다. 올해 일흔세 살이신 할아버지는 작은 공장을 운영하셨어요. 부품을 만드는 공장이었는데 코로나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문을 닫게 되셨죠. 공장을 정리하면서 기계를 팔고 재고를 정리했더니 현금이 팔천만 원 정도 나왔어요. 할아버지도 이 돈을 어떻게 처리해야 할지 고민이 많으셨대요. 특히 아들, 딸이 아버지 그 돈 세금 많이 나올 것 같은데 어떡하지? 라고 걱정하니까 할아버지도 더 불안해지셨어요. 그런데 할아버지는 다른 분들과 달리 정말 똑똑하게 하셨어요. 먼저 저희한테 연락을 주신 거예요. 저희가 할아버지께 설명해 드렸어요. 할아버지, 이 돈은 공장 정리하면서 나온 정당한 돈이에요. 기계 판매 계약서, 폐업신고서, 세금 신고 내역만 잘 준비하시면 전혀 문제 없어요. 할아버지는 차근차근 준비하셨어요. 기계 판매 계약서, 폐업신고서, 그동안의 사업자 등록증, 세금 신고 내역까지 모든 서류를 정리하셨죠. 그리고 은행에 가서 팔천만 원을 당당하게 입금하셨어요. 은행에서 현금거래 보고서를 작성한다고 했을 때도 네, 알겠습니다. 필요한 거라면 해주세요. 라고 말씀하셨대요. 몇 달 뒤에 정말 국세청에서 연락이 왔어요. 그런데 할아버지는 전혀 당황하지 않으셨어요. 미리 준비한 서류들을 들고 가서 설명을 드렸더니 담당자가 아, 정당한 사업정리 과정이었네요. 수고 많으셨습니다. 라고 하면서 바로 끝났대요. 할아버지는 지금도 가족들에게 이런 말씀을 하세요. 정보가 있으니까 두렵지 않았어. 모르면 무섭고 알면 든든해. 이제 많은 분들이 가지고 계신 오해들을 하나씩 해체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오해, 천만 원 이하로 쪼개서 넣으면 괜찮다? 이건 정말 위험한 생각입니다.
왜냐하면 요즘 은행에서는 인공지능 시스템이 모든 거래를 감시하고 있거든요. 이 에이아이는 정말 똑똑해요. 여러분이 오늘 천만 원, 내일 천만 원, 모레 또 천만 원 이렇게 넣으면 바로 패턴을 찾아내요. 이 사람이 왜 계속 천만 원씩 쪼개서 넣지? 뭔가 숨기려는 건 아닐까? 그래서 오히려 더 의심받을 수 있어요. 정당한 돈이라면 한 번에 떳떳하게 넣는 게 훨씬 나아요. 두 번째 오해, 현금거래 보고서가 작성되면 바로 세무조사 받는다? 이것도 완전히 잘못된 정보예요. 현금거래 보고서는 단순히 이런 거래가 있었다는 사실만 기록하는 거예요. 마치 출입국 기록처럼 말이죠. 공항에서 출국 도장 찍는다고 해서 나쁜 사람은 아니잖아요? 마찬가지예요. 실제로 하루에 현금거래 보고서가 몇 건이나 작성되는지 아세요? 수천 건이에요. 이 모든 사람들이 세무조사를 받는 건 아니거든요. 대부분은 그냥 기록으로만 남고 끝나요. 세 번째 오해, 세무서에서 연락이 오면 무조건 문제가 있는 거다. 이것도 아니에요. 세무서에서 연락이 오는 이유는 크게 두 가지예요. 하나는 단순 확인, 다른 하나는 정말 문제가 있는 경우예요. 대부분은 단순 확인이에요. 이 돈이 어디서 나온 건지 확인 좀 해주세요. 이 정도예요. 여러분이 정당한 설명을 해주면 아, 그렇구나. 수고하셨습니다. 하고 끝나요. 네 번째 오해, 현금으로 거래하면 무조건 신고된다. 현금 거래 보고 기준은 하루 이천만 원 이상이에요. 이천만 원 미만이면 보고 대상이 아니에요. 그리고 이천만 원 이상이라도 정당한 거래라면 전혀 문제 없어요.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이거예요. 여러분이 에이아이 시스템을 이해하셔야 해요. 요즘 에이아이는 정말 똑똑해요. 금액만 보는 게 아니라 패턴을 봐요. 예를 들어서 평소에 십만 원, 이십만 원씩만 거래하던 분이 갑자기 천만 원을 넣으면 에이아이가 꺼? 이상하네 라고 생각해요. 반대로 사업하시는 분이 천만 원, 이천만 원 넣는 건 자연스럽고요. 그래서 중요한 건 숨기려고 하지 말고 정당한 설명을 준비하는 것이에요. 잠깐 여기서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하나 더 해드릴게요. 지난달에 제게 또 다른 연락이 왔었어요. 경기도 수원에 사시는 박정순 할머니였습니다. 올해 일흔다섯 세이신 할머니는 목소리부터 떨고 계셨어요. 선생님, 저 큰일 났어요. 은행에서 현금거래 보고서 작성한다고 하는데 저 이제 어떻게 되는 거예요? 세무서에서 연락 올까요? 할머니께서 왜 그렇게 걱정하고 계시는지 들어보니 이런 사연이 있었어요. 할머니는 평생 작은 동네 슈퍼를 운영하셨어요. 그런데 건강이 안 좋아지셔서 가게를 정리하게 되었죠. 가게를 넘기면서 받은 돈이 삼천오백만 원이었어요.
할머니는 이 돈을 은행에 넣으려고 갔는데 은행 직원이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어르신, 금액이 크다 보니까 현금거래 보고서를 작성해야 해요. 괜찮으시죠? 그 순간 할머니는 머릿속이 하얘지셨다고 해요. 왜냐하면 옆집 아주머니가 이런 말을 했거든요. 정순이 언니, 현금거래 보고서 작성되면 세무서에서 바로 연락 와. 그럼 세금 엄청 많이 나와. 조심해. 할머니는 그 말이 너무 무서워서 결국 돈을 넣지 못하고 그냥 집으로 돌아오셨대요. 그리고 밤새 잠을 못 주무셨다고 해요. 내가 뭔가 잘못한 건가? 정직하게 산 게 죄가 되나? 이런 생각에 잠을 못 이루셨던 거죠. 저는 할머니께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할머니, 전혀 걱정하실 필요 없어요. 현금거래 보고서는 단순히 기록일 뿐이에요. 마치 병원에서 혈압 재는 것과 같아요. 혈압 쟀다고 해서 바로 병원에 입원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리고 할머니께 가게 양도 계약서와 관련 서류들을 준비해서 다시 은행에 가시라고 했어요. 일주일 후에 할머니가 다시 연락을 주셨어요. 그런데 이번엔 목소리가 완전히 달랐어요. 선생님, 정말 감사해요. 은행에 가서 당당하게 말했어요. 사십 년 동안 슈퍼했는데 이제 정리해서 받은 돈이라고요. 그랬더니 은행 직원이 아, 그러시구나. 수고 많으셨습니다 하면서 바로 처리해 주더라고요. 할머니는 그 뒤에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선생님, 제가 왜 그렇게 무서워했는지 모르겠어요. 정보만 있으면 두렵지 않더라고요. 이제는 마음이 정말 편해요. 여러분, 이게 바로 정보의 힘이에요. 같은 상황인데도 모르면 밤잠을 설치고 알면 당당하게 처리할 수 있는 거예요. 혹시 여러분도 박정순 할머니처럼 혼자서 걱정하고 계시지는 않나요? 그럴 필요 전혀 없어요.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도 할머니처럼 당당해지실 수 있을 거예요. 이제 제도적인 배경을 정확히 설명해 드릴게요. 복잡해 보이지만 원리만 이해하면 전혀 어렵지 않아요. 먼저 현금거래 보고제도라는 게 있어요. 영어로는 씨티알이라고 하는데 Cash Transaction Report의 줄임말이에요. 이 제도는 하루에 이천만 원 이상 현금 거래가 있으면 은행에서 금융정보분석원이라는 곳에 보고하는 제도예요. 금융정보분석원은 줄여서 에프아이유라고 불러요. Financial Intelligence Unit의 줄임말이죠. 여기서 전국의 모든 금융거래 정보를 모아서 분석해요. 그런데 중요한 건 이 보고가 나쁜 거래라는 뜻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냥 이런 거래가 있었다는 사실만 기록하는 거예요.
마치 병원에서 체온을 재는 것과 같아요. 체온이 서른여덟 도가 나왔다고 해서 바로 이 사람은 병이 있다고 하지 않잖아요? 일단 기록하고 다른 증상들과 함께 종합적으로 판단하죠. 마찬가지예요. 두 번째는 의심거래 보고 제도예요. 영어로는 에스티알, Suspicious Transaction Report라고 해요. 이건 조금 다른 개념이에요. 은행 직원이 거래를 보면서 어? 이 거래가 좀 이상한데? 라고 생각되는 경우에 하는 보고예요. 예를 들어서 평소에 십만 원씩만 거래하던 분이 갑자기 몇억 원을 넣는다거나 돈의 출처를 설명하지 못한다거나 할 때 말이죠. 하지만 여기서도 중요한 건 의심거래 보고가 되었다고 해서 바로 조사받는 건 아니라는 거예요. 에프아이유에서 받아서 다른 정보들과 함께 분석한 다음에 정말 문제가 있어 보이는 경우에만 관련 기관에 알려주는 거예요. 그럼 언제 세무서나 검찰에서 연락이 올까요? 첫 번째는 여러 가지 정보를 종합했을 때 정말 의심스러운 경우예요. 예를 들어서 신고한 소득보다 훨씬 많은 돈을 거래한다거나 돈의 출처를 전혀 설명하지 못한다거나 할 때 말이죠. 두 번째는 무작위 표본조사예요. 이건 정말 운이 나쁜 경우인데 아무 문제 없어도 걸릴 수 있어요. 하지만 정당한 거래라면 서류만 잘 준비해서 가면 금방 끝나요. 세 번째는 다른 사람 조사하다가 연루되는 경우예요. 예를 들어서 누군가가 탈세를 했는데 그 사람과 돈거래가 있었던 경우 말이죠. 하지만 이 모든 경우에도 정당한 거래라면 전혀 문제 없어요. 중요한 건 미리 준비하는 거예요. 왜 이런 제도가 있을까요? 나쁜 사람들을 잡기 위해서예요. 돈 세탁, 탈세, 마약거래 같은 범죄를 막기 위한 거예요. 정직한 일반인을 괴롭히려는 게 아니라 나쁜 사람들로부터 여러분을 보호하려는 거예요. 실제로 이 제도 덕분에 많은 금융범죄가 예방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제도는 여러분의 편이에요. 적이 아니라 말이죠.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이에요. 은행에서 절대 알려주지 않는 성공 노하우 다섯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서류 미리 준비하기. 현금을 은행에 넣기 전에 반드시 이 서류들을 준비하세요. 사업을 하셨던 분이라면 사업자 등록증, 폐업신고서, 세금 신고 내역, 매출 장부. 이런 것들을 미리 복사해서 가지고 다니세요. 부동산을 파신 분이라면 매매계약서, 등기부등본, 중개수수료 영수증, 양도소득세 신고 내역. 이런 걸 준비하시고요. 퇴직금을 받으신 분이라면 퇴직금 지급 명세서, 원천 징수영수증, 재직증명서. 이런 것들 말이에요. 상속받은 돈이라면 상속포 기각서나 상속신고서, 고인의 통장 사본, 장례비 영수증.
이런 것들을 준비하시면 돼요. 중요한 건 이런 서류들을 복사본으로 준비하는 거예요. 원본은 집에 소중히 보관하시고 복사본을 들고 다니면서 필요할 때 보여주는 거죠. 두 번째, 계좌이체 적극 활용하고 메모 남기기. 현금보다는 계좌이체를 최대한 활용하세요. 계좌이체는 자동으로 증거가 남거든요. 누가 언제 얼마를 왜 보냈는지 다 기록돼요. 그리고 이체할 때 메모를 꼭 남기세요. 아파트 매매대금, 가게 정리 자금, 퇴직금 이런 식으로 말이에요. 나중에 설명하기가 훨씬 쉬워져요. 만약 상대방이 현금을 꼭 달라고 하면 간이 영수증이라도 받으세요. 누구에게, 언제, 얼마를, 무엇 때문에 줬는지 적어달라고 하세요. 그리고 그 사람 연락처도 꼭 적어두시고요. 세 번째, 사업용 통장과 개인 통장 분리하기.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사업용 통장과 개인 통장을 꼭 분리하세요. 사업돈은 사업용 통장에, 개인 돈은 개인 통장에 넣는 거예요. 그리고 사업용 통장에서 개인 통장으로 돈을 옮길 때는 사업소득이라고 메모를 남기세요. 나중에 이게 왜 개인 통장에 들어왔지? 라는 의문을 없앨 수 있어요. 또 중요한 건 생활비를 사업용 통장에서 직접 쓰지 마세요. 사업용 통장에서 개인 통장으로 옮긴 다음에 쓰시는 게 좋아요. 그래야 나중에 설명하기 쉬워져요. 네 번째, 자녀 명의로 몰래 이체 금지하고 증여 신고하기. 많은 어르신들이 이런 실수를 하세요. 세금을 아끼려고 자녀 명의로 돈을 넣는 거예요. 이건 정말 위험해요. 만약 자녀에게 돈을 주고 싶으시면 정식으로 증여신고를 하세요. 일 년에 오천만 원까지는 증여세가 없어요. 그리고 십 년에 한 번씩 오천만 원을 줄 수 있고요. 몰래 자녀 명의로 넣었다가 나중에 발각되면 가산세가 더 많이 나와요. 정직하게 신고하는 게 훨씬 유리해요. 그리고 자녀가 갑자기 큰 돈을 받으면 자녀도 설명하기 어려워져요. 이 돈이 어디서 나온 거냐고 물어보면 대답하기 힘들거든요. 다섯 번째, 증빙 꼼꼼히 모으기. 마지막으로 모든 증빙을 꼼꼼히 모으세요. 종이 영수증은 물론이고 카카오톡 대화, 문자 메시지, 전화통화 기록까지 다 캡처해서 저장해 두세요. 예를 들어서 누군가에게 돈을 빌려줬다면 카카오톡으로 언제까지 갚겠다는 메시지를 받아두세요. 나중에 그 돈이 들어왔을 때 설명하기 쉬워져요. 부동산을 팔 때도 중개사와의 대화, 구매자와의 대화 이런 것들을 다 저장해 두세요. 나중에 이 돈이 정말 부동산 매매 대금이 맞나? 라고 물어볼 때 보여줄 수 있어요. 그리고 날짜가 중요해요. 언제 약속했고 언제 돈이 움직였는지 시간 순서대로 정리해 두세요. 특별 노하우 하나 더. 은행에 갈 때는 미리 전화해서 알려주세요. 안녕하세요. 현금 이천만 원 정도 입금하려고 하는데 미리 연락드려요.
사업 정리하면서 나온 돈이고 관련 서류도 다 가져갈게요. 이렇게 미리 알려주면 은행에서도 준비할 수 있고 여러분도 더 편하게 처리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은행 창구 직원에게 정중하게 설명해 주세요. 죄송합니다만 현금거래 보고서 작성하셔야 하나요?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해주세요. 저는 정당한 돈이라 전혀 문제 없어요. 이렇게 말하면 은행 직원도 아, 이분은 문제없는 분이구나라고 생각해요. 마지막으로 정말 중요한 팁. 만약 세무서나 검찰에서 연락이 오면 절대 혼자 가지 마세요. 세무사나 변호사와 함께 가세요. 그리고 거짓말은 절대 하지 마세요. 모르겠다고 하는 게 거짓말하는 것보다 훨씬 나아요. 이 돈이 어디서 나온 거냐고 물어보면 사업하면서 모은 돈입니다. 여기 서류 있어요. 라고 당당하게 대답하세요. 기억하세요. 여러분이 정직한 분들이라면 숨길 게 없어요. 당당하게 하시면 돼요. 여러분, 오늘 긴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처음에 말씀드린 그 어머니 기억하세요? 오천만 원을 들고 은행 앞에서 망설이셨던 분 말이에요. 그 어머니가 지금은 이런 말씀을 하세요. 선생님, 제가 왜 그렇게 무서워했는지 모르겠어요. 정보는 정말 나를 지키는 방패였어요. 숨기려고 하니까 더 무서웠는데 떳떳하게 말하니까 오히려 편하더라고요. 맞습니다. 정보는 여러분을 지키는 방패예요. 모르면 무섭고 알면 든든해요. 숨기는 것보다 밝히는 것이 진짜 지키는 길이에요. 여러분이 평생 흘린 땀과 눈물로 모은 그 소중한 돈, 그 돈에는 여러분의 인생 이야기가 담겨 있어요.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서 가게 문을 열던 그 손길, 밤늦게까지 손님을 받으며 웃음 지었던 그 얼굴, 비가 와도 눈이 와도 나가서 일했던 그 발걸음. 그 모든 게 그 돈 안에 들어있는 거예요. 그런 소중한 돈을 왜 숨어서 관리해야 합니까? 당당하게, 떳떳하게 관리하시면 돼요. 그리고 기억하세요. 여러분은 혼자가 아니에요. 오늘 내용이 조금이라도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경험한 댓글도 부탁드릴게요. 도움드릴 수 있도록 댓글에 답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시고 내일 오전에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